네, 어떤 임의의 식이 만약에 ax 더하기 b 곱하기 몫 어떤 qx 더하기 뭐 rx 뭐 이렇게 나왔어요. 근데 얘가 지금 몇 차죠? 나누는 식이 1차면 이 나머지가 뭐라 해야 돼요? 나머지는 상수밖에 안 된다는 개념이 있죠. 그죠? 만약에 여기 나누는 식이 2차면 나머지는 1차 이하가 되고, 그죠? 그런 식으로 해서 n차라면 n-1차 이하가 된다는 게 기본 개념입니다. 맞죠? 요거 생각하면서 이 문제를 한번 접근해 보도록 하죠. 지금 문제가 2021의 제곱 더하기 2021 더하기 1 곱하기 2021의 제곱 마이너스 2021 더하기 1, 이것을 2024로 나누었대요. 그죠? 그럼 2024 곱하기 몫 더하기 나머지 이런 형태로 될 겁니다. 근데 여기에서 지금 2021이 너무 많이 나와 있잖아요. 그럼 요거를 뭘로 치환해요? 이 값을 x로 치환하면 좋겠네요. 그럼 얘는 어떻게 돼요? X제곱 더하기 x 더하기 1에다가 x제곱 마이너스 x 더하기 1, 그 다음에 2024는 뭐로 쓸 수 있겠어요? 2021보다 3 크니까 x 더하기 3으로 써줄 수 있겠죠. 그럼 x 더하기 3 곱하기 q x 되는 거고, 네, 나누는 식이 1차식이므로 나머지는 상수일 수밖에 없다. 요 개념이죠. 이 상태에서 이제 뭐 하고 싶어요? 지금 봤더니 네, x 더하기 3이니까 뭐 하면 되겠어요? 아, x에다가 마이너스 3을 넣어주면 어떻게 돼요? 여기 0으로 날아가죠. 그럼 바로 나머지가 나오죠. 그죠? 그래서 어떻게 하면 돼요? 마3을 대입해주면 네, 9 마이너스 3 더하기 1 곱하기 9 더하기 3 더하기 1, 이 값이 나머지가 되는 거죠. 네, 그러므로 나머지는 뭐가 되느냐? 요 계산 해주죠. 10 빼기 3 하면 7 곱하기 13. 그래서 91이 됩니다.